안녕하세요. 필라테스 한님쌤입니다. 오늘은 박스를 이용을 해서 reformer에서 조금 둔부, 엉덩이, glute에 집중되어 있는 동작들을 몇 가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자, 우선 이 스프링을 다 빼주실 거고요. 엉덩이를 활성화시킬 수 있는 동작부터 가보도록 할게요. 스프링 다 빼신 상태에서 얘를 가로로 돌린 다음에 carriage 여기에 간격이 한 십 센티미터 정도, 그러니까 carriage 끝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만 남기고 숏박스로 박스를 세팅을 해주십니다. 얘를 끝까지 끌고 나가셔서 딱 붙여주세요. 주차를 시켜준 다음에 고관절 앞쪽 라인 접히는 부분이 여기 박스 엣지에 닿을 수 있도록 엎드리실 거예요. 그리고 나서 내 양손으로는 shoulder rest 앞을 잡으셔도 되고 풀리를 잡으셔서 겨드랑이를 살짝 끌어내릴 수 있도록, 그러니까 아무데나 잡으셔도 되는데 뭔가 이렇게 꺼져 있거나 고개만 들고 있는 느낌이 아니라 겨드랑이 뒤쪽 광배를 사용을 해주시고 갈비뼈 앞쪽에 복근을 사용을 해서 중립을 맞출 수 있도록 해주실 거예요. 자, 이 상태에서 내 발끝이 바닥에 다 있어요. 자, 여기에서 다리를 쭉 뻗어서 발가락 끝을 꽁꽁 찍어 놓으셨다가 내쉬는 숨에 그대로 오른쪽 다리를 먼저 후 들어 올려 볼 건데, 이때 그냥 습관적으로 바깥으로 드는 느낌이 아니라 그냥 일직선으로 들 수 있게 보실 거예요. 자, 이때 양쪽 골반 앞쪽에 에이에스아이에스 골반 뼈가 바닥에 다 있는 게 느껴지잖아요. 걔가 계속 붙어 있는 거를 생각을 하면서 들어요. 그러니까 무슨 뜻이냐면 한 다리를 들어 올릴 때 한쪽 뼈가 더 눌린다 이런 느낌이 들지 않도록 양쪽 골반 앞쪽 뼈가 똑같이 다 있고 양다리가 쭉 펴져 있는 상태에서 그대로 한 다리만 쓱 들어 올릴 거예요. 그리고 다시 내려놓고 반대쪽도 가볼게요. 후, 양쪽 골반 뼈가 바닥에 닿아 있는 걸 느껴주시고 다시 반대쪽도. 오케이. 자, 이제는 두 무릎을 다 뻗어서 들어 올려 볼게요. 여기에서 이제 레일 위에다가 한번 내려놔 보도록 할게요. 한 번 더 복부를 잡아줘서 허리가 꺾이지 않도록 조심해 주시고 이 레일 위에서 한번 천천히 무릎을 접어서 무릎을 내려놔 볼게요. 자, 내려놨다가 뻗을 건데 얘를 무릎을 위로 쭉 뻗는다 이런 느낌이 아니라 뒤로 발바닥을 밀어낸다 생각해서 뻗어주세요. 다시 뒤로 발바닥을 뻗어낸다 생각. 다시 한 번 더 무릎을 구부렸다가 뒤로 뻗어서 여기 힘으로 펴는 거지 무릎을 위쪽으로 그냥 통 펴는 느낌이 아니라는 거를 기억을 해보고, 그래서 아, 무릎을 펴는 게 뒤쪽으로 밀어서 좌골 뒤쪽의 힘이구나를 인지할 수 있게 해주실 거고요. 그대로 다시 무릎을 접어서 두 뒤꿈치를 만나게 한번 해볼게요. 자, 충분히 고관절을 접어서 내리셨다가 내쉬는 숨에 위로 들기.
다시 접을 때는 얘를 충분히 고관절을 접으면서 외회전을 할 수 있게끔 어깨 바깥쪽 라인으로 무릎을 이렇게 당긴다고 생각. 지금 상상할 때는 잘 느낌이 안 오시겠지만 해보시면 바로 찾을 수가 있거든요. 고관절을 접으면서 얘를 더 어깨 바깥쪽으로 가져간다 생각했다가 위로 밀어내기. 한 번 더 frog squeeze 들어 올리는 것까지 갈 수가 있어요. 이렇게 해서 스프링 없이 박스를 숏박스로 세팅한 상태에서 reformer 운동할 수 있는 동작들을 알려드렸습니다. 다음 편에서는 스프링 흰색 제일 가벼운 거를 이용을 해서 할 수 있는 엉덩이 운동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, 댓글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